폰 있으니까.
맞아.
좋냐? 아, 벌써 더워. 지금 우리 어디 가고 있지? 영화를 보러 가겠습니다. 와, 조용.
Yes, oh yes.
야, 젊음의 거리다. 그치? 자기야, 저기서 사진 찍어.
어디? 여기?
저기 꽃에서 내가 사진 찍어줄게.
나 오늘 옷 너무 안 이쁘게 입고 나왔는데.
내가 저 꽃에서 사진 찍어줄게.
I'm only
달콤한 콜라 하나 사이다 하나 주시고 네. 달콤한 맛이랑 갈릭이요.
달콤 갈릭 드릴까요?
네.
네, 구천오백 원 결제 도와드릴게요.
우와. 바로 주셨어. 기분 좋아?
Yes? 여기 너무 좋아.
왜? 왜냐? 맛있는 팝콘이 있으니까.
맞아. 메가박스에 오는 이유.
인생에는 씨지비 안 가는 이유.
그것은 바로 팝콘이다.
오늘 뭐 볼 거야?
오늘 드디어 알라딘.
좋냐?
윌 스미스가 캐리하는 알라딘. 너무 재밌다는 얘기 많이 듣지 않았어?
여기에 무슨 프랑스, 프랑스 축제?
맞아. 근데 사람 많이 없어.
사람 많은데?
아니야, 평소 신촌보다는 많이 없는 것 같아.
냄새 장난 아니다. 우와, 이게 뭐야? 우와, 이렇게 이거 맛이 좋아해. 한이는 이런 거 나왔네. 이런 냄새 맨날 맡을 수 있는 거다.
In the month of May of 뒤에가 얼굴이
너무 특이하다, 근데.
여덟 칸이나
너 아까 그거 먹지. 근데 투명 케이스 예쁘다, 그치?
투명 케이스? 근데 내 거는 에어팟이 때 같아가지고 그냥 투명 안 투명이 더 예쁜 것 같아.
그래?
응.
맞아.
어썸.
아니야? 삼십 분이야?
아, 코인 전용으로 할게요. 비나 이거 만 원짜리 바꿔가자. 내 나올 거야 여기 밑에.
그건 없나?
뭐? 어, 여기 넓다 근데.
어, 그치. 여기, 이 앉는 곳이 넓다.
어.
여기는 근데
코인 노래방 치고는 넓지. 근데 앞뒤로는 좁네.
여기가 원래 노래방이었던 게 틀림없어.
당신은 누구십니까?
난, 난 알라딘이다.
알라딘.
혹시 당신 자스민?
윌 스미스.
<laughs> 혹시, 혹시 당신은 윌 스미스? 왜 없어졌어?
너무 가까워. 온통 네 생각에 두 눈으로 밤을 지새고 나도 모르게 너무 보고 싶어서 네 집 앞을 찾아가. 너도 나만큼은 아닐지라도 보고 싶었다고. 한참 서성이며 우리 한 번은 단 한 번쯤은 마주치지 않을까. 당장이라도 전화를 걸어 네 목소리 듣고 싶은데 내가 더 싫어지게 될까봐 작은 감정마저 그렇게 사라질까봐. 마음이란 내 처럼 되진 않잖아.
죽는 거 아니지?
보다 조금만 널 사랑했더라면.
고생했어.
아, 이건 못 불러.
자기야.
와, 마지막에 너무 높다.
점수는 숫자일 뿐.
마지막에 진짜 너무 높다.
열차한 당신이 최고!
점수는 숫자일 뿐.
열창한 동현이 최고.
신곡 연습.
나는 아까 말했던 거미 노래를 부르겠어.
거미? 거미?
거미, 거미.
거미.
어떤 거 같아?
친구라도 될 걸 그랬어.
안 내려도 되나요?
나나나. 거미?
안 내려도 되나요?
거미 위험한데? 안 내리고 해봐요.
아.
유빈이 부릅니다. 거미라도 될 걸 그랬어.
벌써 난 내가 편하니
발성을 제대로 해야 될 것 같아.
웃으며 인사할 만큼 견디긴 너무 힘든데 자꾸만 울고 싶을 때
이 마이크로 해봐.
내 옆이 아닌 자리에 널 보고 있는 게 그게 행복한 걸까.
노래 모르나요?
그저 바라보고 있었어 한참 동안 네 옆에 그 사람까지도 다시 혹시라도 널 보게 되면 그때 모르는 척 해볼게. 웃어볼게. 지금의 너처럼. 뭐가 문제야 도대체? 비워져 있어 너의 자리라서
라서.
라서.
잘했어. 엄청 잘했어.
항상 잘할 순 없.
무슨 마사지 샵처럼 생겼다.
먹는 거 알지?
많이 먹자.
응, 어차피 많이 먹어.
근데 약간 일 인 일 그거야. 일 인 일 상.
응.
일 인 일 상으로 나온단 말이야. 그러니까 세 개 시키면 상이 세 개 나온다고.
그럼 못 먹어. 그럼 못 먹어.
그러면은 세 명이서 가자.
<laughs>
맛있겠다. 여기 셰프 같다.
호밀밭?
나 한 번도 안 가봤단 말이야.
한 두 번 가본 것 같은데? 근데 막 엄청 맛있고 막 그런 건 아니야. 그냥 눈꽃 빙수 같은 느낌이야.
얘는 엄청 맛있어.
눈꽃 빙수. 뭔지 알지?
팥이 맛인가? 왜 유명하지? 팥이 맛있어서 유명한가?
그런가 봐.
일 인 일 빙수 하는 거야?
어, 그렇게 하자.
아니야, 아니야.
왜? 거기 빙수 작아.
난 다 여기에 세 개를 시킨 거야. 대학생 같다, 자기야.
나 대학생이야.
아닌데?
안녕하세요.
누가 봐도 직장인인데?
안녕, 안녕하세요, 교수님.
나 찍어주는 거야?
어. 왜냐면 네가 욕을 하기 때문에.
야, 내가 욕하면 언제 욕했어?
욕은 안 했지만 욕 비슷한 걸 하기 때문에. 인정?
근데 너무 똥똥이처럼 나올 것 같아.
<laughs> 어디 갑니까?
아, 근데 진짜 배가 하나도 안 불러.
어디 가는데?
빙수, 빙수 부시러.
빙수 부시러?
빙수 부시러 호밀밭. 아, 아니네. 기다려. 들어가겠습니다.
무조건 기다려야지.
근데 되게 인테리어가 호밀밭 같다. 딱 봐도 호밀밭이야, 그냥.
그 무슨 말인지 잘 모르겠는데.
나 좀 억울한 게
음.
이게 수박 이 정도 올라갔는데 팔천구백 원이고 얘는 아무것도 안 올라갔는데 육천오백 원이다? 근데 이게 그 정도는 아니잖아. 딸기 값이 비싼가? 안에 뭐가 더 있을 거야.
아니, 덤탱이야, 덤탱이야, 덤탱이.
없으면은 나는 인정할 수 없어.
음, 알겠어.
먹어봐.
음, 먹어봐.
이렇게 먹는 거야?
어.
어때?
팥이 맛있네.
맛이 맛있어? 한 줄 평.
저기는 팥 맛집. 아니 근데 다음에도 수박 빙수를 시킬 건가요?
음, 절대 안 시켜. 다음에 한 개만 시킬 거야.
하나만 시켜도 될 것 같아, 그치? 아무리 배가 고파도. 고문이야, 약 고문. <laughs>
빙, 빙수 고문에, 빙수 고문에 이은, 빙수 고문에,
고문. 빙수 고문이야. 너무 추워.
빙수 고문에 이은,
빙수 고문은 약 고문.
약 고문, 약 크기 한번 보여주시죠, 약 크기.
너 너무 커, 진짜.
먹지 마, 그럼 먹지 마.
자기가 선물해준 건데 먹어야지. 나 먹을 수 있을까?
먹지 마.
화장실이 바로 옆에 있기는 해.
먹지 마, 먹지 마.
아, 네. <laughs>
지운 줄 알았어. 혼자였잖아. 한때는 널 구원이라 믿었었어. 멀어지지.